기독교 교리의 핵심은 죄사함입니다. 죄사함 없는 기독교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죄사함은 단순히 우리의 죄가 사해졌다, 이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죄사함은 우리의 인생 전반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죄사함으로 인해 우리의 인생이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그런 인생이 되었음을, 완전히 변화된 인생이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은 쉽게 말하면 죄사함은 우리의 죄만 없앨 뿐만, 죄를 없앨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변화시킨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에게서 그런 우리 인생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가셨을 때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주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주님의 도를 가르치시죠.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들었는지 집 안에뿐만 아니라 집 앞에도 발 디딜 틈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데려옵니다. 중풍병자는 몸을 전혀 움직일 수 없습니다. 누군가 움직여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복음서에서 중풍병은요, 죄의 결과로 온몸이 마비된 사람으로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영혼이 죄로 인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어서 그 육신도 마비가 된 것이죠. 사람들은 이 중풍병자를 주님께 보여서 고쳐주시기를 바라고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서 주님 앞에 이 중풍병자를 데려갈 수가 없어요. 중풍병자가 움직일 수 없으니까 침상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 침상을 들고 걸어왔는데 사람 하나 지나가기도 어려운 판에 침상이 어떻게 주님 앞에까지 갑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고민하다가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붕을 뜯고는 그 침상을 주님 있는 곳 앞으로 내려보냅니다. 그리고 그 중풍병자를 보시고 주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마침 그 자리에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이 서기관들이 누구냐면 누가복음 오 장을 보면 예루살렘에서부터 내려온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명성과 권능을 시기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어떤 책잡거나 비난할 만한 것을 찾으려고 특별히 이 자리에 참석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들은 속으로 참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람하다는 표현은 사전적으로는 분수에 넘쳐 지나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말을 지금 예수님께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를 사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데 감히 인간인 예수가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거는 네가 감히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냐? 이러면서 이 서기관들이 속에 예수님에 대한 비난과 책망이 막 일어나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들의 속마음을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그리고 이들이 누군지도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일부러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 죄 사할 권세가 있다는 것을 보이고 싶으셨거든요. 이 마가복음을 보면 참 재밌습니다. 이 앞에 보면 병 고칠 권세가 있고요, 귀신을 내어 쫓을 권세가 있고요, 문둥병자를 깨끗게 할 권세가, 권세가 주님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죄사할 권세까지 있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강화되어서 결국은 어디까지 이르냐? 누구의 권세냐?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말로만 예수님께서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이랬더라면 서기관들의 말이 옳았겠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중풍병자를 고치심으로 실제로 그 죄가 사하여졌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증명하신 거죠.
자, 서기관들의 생각이 옳습니다. 하나님 외에 감히 누가 죄를 사할 권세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죄 사할 권세를 가지고 계심을 증명하셨다면 이 분이 누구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모를지라도 적어도 서기관들은 그걸 알아야만 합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눈앞에서 그 죄사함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음을 보았음에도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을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주 기뻐 난리가 났죠. 그런데 이 서기관들은 그 기쁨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죄사함을 알지 못하니까 그 기쁨에 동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을 믿는 사람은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 기쁨에 동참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기쁨의 주인공이 됩니다. 거기 모였던 사람 중에 누가 가장 기뻤을까요? 당연히 중풍병자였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가장 즐거웠겠죠. 죄사함의 기쁨을 가장 크게 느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죄인이었던 사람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의 즐거움은 그렇게 옆에서 보면서 즐거워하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당사자로서, 주인공으로서의 기쁨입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중풍병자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죄에 매이지 않은, 죄와 상관없는, 오히려 죄와 싸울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믿고 그 죄 사함을 받았다면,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죄 사함을 받은 것, 거기서 딱 내 죄가 사하여졌습니다. 거기서 한 걸음도 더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인생. 죄는 이미 없어졌는데 내가 고침을 받았는지 아닌지도 몰라서 여전히 중풍병자처럼 마비된 상태로 있는 그런 신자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일어나 걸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때 죄사함의 큰 기쁨이 우리에게 함께 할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그 즐거움을 더욱 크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와 감사와 찬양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날마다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